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왕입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 수술일로부터 삼 년 후 난소암의 잔존, 재발, 전이 없음의 소견을 받고 그 이후에도 압노바 투여일 사십칠 일은 암입원일당을 부책하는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이천오 나 일사칠 공구 토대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법원 이천육 다 삼육공이팔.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원고는 천구백구십삼 년경 암보험을 가입하였습니다. 암입원 급여금 상품에는 당해 약관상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하는 입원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원고는 천구백구십구 년경 난소암을 진단받고 일 차 자궁적출술을 받았습니다. 이후 전이되었다는 검사 결과 이 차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바로 재판부 판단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차 수술일 이후 수술병원으로부터 향후 오 년 이상 재발방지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약 삼 년간 요양병원 두 곳에서 식이요법, 심리요법, 운동요법, 면역치료, 그 외에 주 삼 회 압노바 주사도 받았습니다. 항암치료를 마친 삼 년이 경과한 시점에 수술병원의 주치의는 전이, 잔존, 재발 소견이 없다는 진단을 합니다. 이는 입원 치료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이죠. 압노바는 공증된 치료 효과가 없습니다. 통원 치료로도 주사 투여가 가능합니다. 바로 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피보험자는 주치료병원은 향후 관찰기간인 오 년간 이천오 년 칠월까지 재발방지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첫 번째 소견을 받았고, 아직 오 년이 경과하지 않는 삼 년차 즈음에 또 주치료병원으로부터 잔존, 전이, 재발 없음의 두 번째 소견을 받은 이후에 계속 요양병원에 입원 중에 압노바를 사십칠 일간 투여받았다. 비록 압노바는 공증된 치유 효과는 없으나 널리 사용되며 명색이 항암제 겸 면역치료제이므로 위 첫 번째 소견에 오 년이 만료하기 전에는 암의 재발 방지 목적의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한은 압노바를 투여받은 날만큼은 넉넉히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한 입원에 간주하고 암 입원 일당을 지급함이 상당하나 그 외 압노바를 투여받지 않고 식이요법, 심리요법, 운동요법 등 대체요법을 받은 구십 일은 잔존종양이 없으므로 암의 치료 또는 통원이 가능하므로 입원에 각 해당하지 않거나 설령 해당한다 하더라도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이 아닌 암의 치료를 간접 목적으로 한 입원으로 보아야 할 것인 바 암 입원 일당의 면책함이 타당하다 할 것이다. 두 번째 면책 부책 예시입니다. 전 강의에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요. 당해 사건과 유사한 사례는 없습니다. 경증 후유증 이 부분은 유사할 수 있으나 상급병원으로 통원 형식의 화학 또는 방사선 치료를 받은 적이 없죠. 설령 받았다 하더라도 경증의 후유증이기 때문에 면책입니다. 판례 지적. 그러니까 면부책 사례 삼 번입니다. 항암제 치료로부터 직접 발현한 중대한 후유증에 대한 요양병원에서의 입원은 원칙적으로 면책하지만 그 기간에 잔존암이 존재하거나 또는 재발할 가능성 때문에 상급병원에서의 통원으로 항암치료 주기적으로 받았다면 그 통원과 입원 간의 필수 불가결한 관계에 있다고 보아 이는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한 입원으로 간주하여 요양병원 암 입원 일당을 부책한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중대한 후유증이 아닙니다. 그리고 통원으로 항암치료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러한 담보 요건들이 결합하기 때문에 면책일 수밖에 없는 거죠. 당해 사건은 면책입니다. 면책해야 한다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이죠. 자, 당해 사건은 항암치료로부터 직접 발현한 중대한 후유증의 정황 사실도 없으며 상급병원에서의 주기적인 통원으로 항암치료, 즉 절제수술, 방사선치료, 화학치료를 받은 기록도 없다. 적어도 상급병원에서 두 번째 절제수술일로부터 근접기간인 수개월에서 이 년 이내이면 모르되 두 번째 절제 수술로부터 무려 삼 년이나 경과한 시점에서 악성종양의 잔존, 전이, 재발 없음의 소견을 받은 이후에도 요양병원에 입원하면서 압노바를 투여받은 날에 대하여 피보험자는 잔존 또는 전이, 재발한 암이 없으므로 암의 치료로 볼 수 없고 상급병원으로의 주기적인 항암 치료를 받지 않았으므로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에도 해당하지 않으며 통원으로도 투여가 가능하므로 입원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해 재판부는 압노바를 투여한 날인 사십칠 일을 암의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한 입원으로 억지로 인정하여 암 입원 일당을 지급 결정하였습니다. 어떠한 법리도 없는 이와 같은 판결에 대한 상당한 유감을 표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우리 방송 시청해주신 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